이제부터 나는 성윤겸이다. 천승휘의 결연한 목소리가 어둠 속에 울려 퍼집니다. 뜨겁게 달궈진 쇠가 어깨에 닿는 순간 천승휘의 얼굴에는 참을 수 없는 고통이 스칩니다. 살을 태우는 듯한 고통에 천승휘의 온몸이 떨리지만 단 한 번도 비명을 내지르지 않습니다. 이를 악물고 견디는 천승휘의 눈에는 옥태영을 향한 깊은 사랑과 결의가 빛납니다. 낙인이 새겨지는 순간 천승휘의 마음속에는 복잡한 감정이 교차합니다. 옥태영을 지키겠다는 굳은 의지, 자신의 정체를 속여야 한다는 죄책감, 그리고 앞으로 닥칠 험난한 여정에 대한 두려움이 뒤섞입니다. 하지만 천승휘는 이 모든 감정을 꾹 누르고 성윤겸으로서의 삶을 시작합니다. JTBC 드라마 옥씨부인전 9회에서는 천승휘의 이러한 희생과 헌신이 더욱 깊이 드러날 것입니다. 성윤겸으로 완벽하게 위장한 천승휘가 옥태영 앞에 나타나는 순간 시청자들의 가슴은 더욱 조여올 것입니다. 천승휘의 눈빛에는 사랑하는 사람을 향한 애틋함과 동시에 자신의 정체를 속여야 하는 고뇌가 깃들어 있습니다. 옥태영은 7년 만에 돌아온 남편을 보며 복잡한 감정에 휩싸입니다. 기쁨과 안도감, 그리고 설명할 수 없는 낯설음이 옥태영의 마음을 흔듭니다. 당신, 정말 성윤겸 맞습니까? 옥태영의 떨리는 목소리에는 의심과 기대가 공존합니다. 천승휘는 이 질문에 담담하게 대답하지만 가슴 속에서는 폭풍우가 몰아칩니다. 두 사람의 재회 장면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아프게 할 것입니다. 서로를 향한 애틋한 마음과 숨겨진 진실 사이에서 천승휘와 옥태영의 눈빛 교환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감정을 담아냅니다. 시청자들은 이들의 복잡한 심경에 깊이 공감하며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기대와 불안을 동시에 느낄 것입니다. 한편 송씨 부인의 악랄함은 9회에서 더욱 극에 달할 것으로 보입니다. 송씨 부인의 차가운 미소 뒤에는 옥태영을 파멸시키려는 광기 어린 집착이 숨어 있습니다. 네가 누구인지 모두에게 밝히겠다. 송씨 부인의 날카로운 목소리는 마치 독사의 혀처럼 위협적으로 울립니다. 송씨 부인은 옥태영의 과거를 파헤치기 위해 온갖 수단을 동원합니다. 뇌물을 건네고 협박을 일삼으며 심지어는 옥태영의 옛 지인들까지 찾아다니며 정보를 캐냅니다. 이 과정에서 송씨 부인의 눈에는 광기 어린 승리감이 번뜩입니다. 옥태영을 무너뜨리기 위해서라면 어떤 일도 서슴지 않겠다는 송씨 부인의 결의는 시청자들에게 소름 돋는 긴장감을 선사할 것입니다. 송씨 부인은 단순히 비밀을 폭로하는 데 그치지 않고 옥태영 주변 사람들을 이용해 태영을 고립시키려 합니다. 가족들에게 거짓 정보를 흘리고 친구들을 이간질하며 심지어 옥태영을 돕는 사람들에게 위협을 가합니다. 이러한 송씨 부인의 행동은 옥태영을 점점 더 궁지로 몰아넣게 됩니다.
특히 송씨 부인이 천승휘의 정체를 의심하기 시작하면서 상황은 더욱 복잡해집니다. 송씨 부인의 날카로운 직감은 천승휘의 행동에서 미묘한 이상함을 감지합니다. 저 사내가 진짜 성윤겸이 맞을까? 송씨 부인의 의심 어린 눈초리는 천승휘에게 큰 위협이 됩니다. 9회에서는 이러한 사건들이 얽히고 설키며 긴장감 넘치는 전개가 이어질 것입니다. 천승휘는 자신의 정체를 숨기는 것에 대한 죄책감과 옥태영을 지키려는 의지 사이에서 갈등합니다. 옥태영을 바라보는 천승휘의 눈빛에는 깊은 사랑과 함께 슬픔이 어립니다. 당신을 지키기 위해서라면. 천승휘의 속삭임은 가슴 아픈 결의를 담고 있습니다. 옥태영은 점점 커져가는 불안감에 시달립니다. 남편의 따뜻한 배려에 마음이 녹아내리면서도 동시에 설명할 수 없는 위화감에 괴로워합니다. 왜 이렇게 마음이 편하지 않은 걸까? 옥태영의 독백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더욱 조여올 것입니다. 과연 천승휘는 자신의 비밀을 지키면서도 송씨 부인의 계략을 막아낼 수 있을까요? 옥태영은 점점 다가오는 진실 앞에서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요? 그리고 송씨 부인의 악랄한 계획은 어디까지 이어질까요? 9회는 이러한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과정에서 시청자들의 마음을 더욱 뜨겁게 달굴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흥미진진하고 감동적인 옥씨부인전 9회 예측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꼭 알려주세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진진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